네, 안녕하세요. 왕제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 되니 많이들 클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코드번호 065500, 코드번호 065500 오리엔트 정공, 바로 오리엔트 정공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지난 3월달 형성이 되었던 170원대 저점권 형성 이후에 단기적인 반등성 이후에 박스권의 흐름이 연출이 되었습니다만은 단기적인 급등세가 한 차례 연출이 되었고 두 차례 형성이 되면서 최고점 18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아쉽게 현재 시점에서는 1800원 기점으로 다소 흘러내리는 모습, 특히나 최근에는 지금 2거래일 연속으로 급락세를 형성해 주면서 현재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해당 기업 어떠한 기업이고 어떠한 사유로 인해서 이런 변동성 연출되었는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해당 기업의 개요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 해당 기업은 자동차 수동 변속기 TM 컨트롤 하우징 SA 및 DCT 부품 센트럴 플레이트, 그리고 엔진 부품 하우징 서모스탯 등을 생산하는 자동차 부품 업체입니다. 현대자동차 협력업체로 자동차 설비 투자를 통한 우수한 품질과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어 지속적으로 신차종 부품 개발에 적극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경쟁력 확보를 위한 R&D 부분에 투자를 하고 있으며 완성차 업체 요구 조건인 평가 기준에 부합한 품질 인증 시스템인 TS16949 및 ISO 1400을 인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2020년 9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기준 매출액은 17.9% 감소를 하였고 영업손실은 255.1% 증가를 하였으며 당기 순손실은 333.6% 증가를 하였는데, 전 사업 부분의 감소세로 외형은 축소되고 원가 절감에도 영업손실의 적자폭은 크게 확대가 되었다고 합니다. 해당 기업은 기술력 향상과 경영 합리화로 국제 경쟁력 향상과 생산성 향상에 노력하여 영업을 확대하여 성장성 및 수익성을 제고해 나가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전체적으로 그리고 전반적으로 해당 기업의 개요 살펴봤고, 사실상 특별하게 해당 기업의 상승폭을 연출해 줄 만한 모멘텀이 자체적으로 그리고 독자적으로 형성되는 부분들은 사실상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는 기타 다른 사유들을 우리가 체크해 볼 수가 있었고, 그 과정에서 그리고 그 상황에서 해당 기업과 이슈가 어떤 부분들이 형성이 되었는지를 살펴보았고, 그 과정에서 바로 해당 기업이 이제 정치 테마주의 흐름을 연출해주는 포지션들이 만들어짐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나 해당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치 테마주 중에서 추가적으로 이재명 테마주로 편입이 되어 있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최근에 대선이 점차 다가오면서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것은 역시나 차기 대선에 대한 관심도이고, 최근에는 지속적으로 대선 테마주들의 변동성이 상당히 크게 형성되었었던 부분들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차기 대선 후보로 손꼽히고 있는 이재명, 그리고 이낙연, 그리고 윤석열 관련된 테마주들의 변동성이 형성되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체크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해당 기업인 오리엔트 정공과 함께 체크해 볼 수 있는 게 바로 오리엔트 바이오인데, 역시나 이재명 지사가 어린 시절에 노동자로 일한 경력이 있었다라는 이슈만으로 떠오르고 있는 바로 오리엔트 바이오, 그리고 오리엔트 정공 흐름을 확인해 볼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는 사실상 그와 관련된 이슈가 바로 한 가지, 지지율 추이에 따라서 변동폭을 형성해주는 모습들이 많이 포착이 되었었고, 사실 최근에 지지율 1위를 달성을 했다라는 소식에 급등세를 형성해 주기도 하였지만은 최근에 다시 지지율적인 부분들로 보았을 때 현재 시점에서 이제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지지율이 상당히 많이 올라왔다라는 부분들이 포착이 되면서 현재 다소 눌리는 부분들이 포착이 되면서 특히나 최근에 2거래일 연속으로 급락세가 연출되는 모습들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밖에 기타 사유를 체크를 해봤더니 일단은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다면은 마찬가지로 어떤 부분이 있는지를 체크해 보았고, 바로 그 과정에서 그 관점에서 감사보고서 지연 제출이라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었고, 그 시점이 현재 해당 기업의 급락세를 연출해 주지 않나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현재 시점에서 현재 관점에서 일시적인 부분일지 아니면 지속적인 부분일지 체크를 해봐야 되는 만큼 시간적인 여유 가지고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해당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기술적 분석과 더불어 대응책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꼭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상 왕재의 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